나중에 주, 주변 사람들 도움을 받아서 책을 냈으면 좋겠다. 그러면 아니야.
<laughs>
그러면
네, 아니, 제가, 그게 제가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했어요.
어 마셔.
그래서 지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뜨겁지?
네, 좀 뜨거워요.
<laughs>
애기 목소리다.
<laughs> 네.
네. <laughs>
어. 엄마 아빠는 계신가?
네?
엄마 아빠는 계신가?
제가 엄마예요.
엄마 아빠요?
엄마야?
네.
<laughs>
아빠는 누구야?
<laughs> 아빠 이렇게.
아빠!
아, 그래?
네.
아니, 이런 생각이 든다.
어.
그 희망이 지금 없는 세대야, 세상에.
맞아요.
뭐냐면 잘 살면 잘 살을수록 희망이 없어져요.
음.
옛날에는 작은 거라도 이루는 것이 굉장히 소중하고 그게 필요했는데 이제는 많은 것이 이루어졌어요.
응.
말하자면 교통, 통신, 정보, 먹는 거, 옷, 집 이런 모든 것들이 잘 이루어졌어요. 옛날에는 서울에 한번 갔다 왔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희망이야. 소망의 꿈이야. 그런데 지금은 뭐 사통팔달 대한민국에서 언제 어디든지 갔다 올 수가 있어요.
네.
희망이 많이 없어진 거야. 좋아질수록 희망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름이 뭐라고?
저 원기요.
어? 홍원기?
네.
홍원기 같은 친구로 해서 본인이 희망을 잃지 않고 이렇게 잘 살아가면 다른 더 많은 사람들이 소망과 희망을 갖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역할을 많이 해주고 어떤 전도사 역할을 하도록 해.
네. <laughs>
아,
네. 그냥 한번 써봤어요.
응. 응, 한번 읽어봤어요.
읽어봐.
읽어, 읽어보라고요?
너 목소리를
네.
그냥 마구잡이로 막 써, 막 써.
<laughs> 여기 처음부터 읽어봐.
아, 어, 어, 어.
하, 네, 잠깐만요.
편안하게 읽어요. 어. 어, 시는 다 그런 거야.
나태주.
응.
순수하다. 해맑다. 음, 생생하다. 때론 재미있다. 눈, 눈물이 찔끔 나올 때도 있다. 푸근하고 따뜻하다. 음, 만나서 이야기 나누고 싶다. 길게, 아주 길게.
음.
어디서 이런 분이 나타난 걸까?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홍원기라고 해요.
음, 음,
형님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나태주 시인님.
음, 음. 그 의사 표현을 저렇게 잘하니까 제, 자기가 관심 갖는 어떤 것에 대해서 글을 계속 썼으면 좋겠어. 그래서 나는 글 쓰는 사람 입장에서 그렇게 써서 나중에 주, 주변 사람들 도움을 받아서 책을 냈으면 좋겠다.
네.
그러면
<laughs>
<laughs> 네, 아니, 제가, 그게 제가 했습니다.
아니야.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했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가본이 나왔고
책 썼어요.
어, 제 책이?
시인님께 보여드리고 싶었나 봐요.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이거 누가 쓴 거야?
원기가 썼습니다.
제가요.
오, 뭐, 뭐 많이 썼네? 응?
그 맨 처음 부분 읽어보실래요?
음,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할게.
맨 처음 부분?
네네.
내가 알아서 할게. 응.
음.
여기 무슨 향수 냄새가 난다?
<laughs>
응? 그래서 책이 어느 정도 됐어요?
네, 이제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네, 거의 다.
음, 근데 이렇게 길을 글 수, 이렇게 길게 쓸 수 있는 필요가 있나?
예.
어?
<laughs>
이렇게 길게 쓰기 어려운데?
일부러 그렇게 한 건 아니고.
그래서 이 책이 만약에 되면 내가 뭘 해줬으면 좋겠나?
네. 어, 짧은 시 한 편만 써주세요.
앞에 제목, 이게 지금 가제예요.
음, 음, 음.
원기는 자기 병을 조로증이라 하지 않고 쾌걸조로라고 하고 싶대요.
그거는 숨겼으면 좋겠는데? 어, 숨겨,
아,
아, 네.
숨겨, 숨기고 시간을 달리는 소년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진짜요? 아, 진짜요?
네. 이게 너가 마음에 떠올랐던 제목은 뭐야?
나의 이십 대를 위하여? 아니에요?
너무, 너무 평범해.
아니에요?
너무 평범하고 좀 더 적극적이고
네.
네.
특별하면서 이런 거야.
많이 고민했거든요, 이 제목 때문에.
알아, 알아, 알아들어. 이런 제목이나 이런 데는 특수성이 있어. 그 사람을 나타내주는 그 특, 특징이 들어가 있으면서 다른 사람들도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달리는 소년이면 시간도 다 알고 달린다는 것도 소년도 다 아는 아주 평이한 문장이야.
아, 네.
그런데 이거는 평범하지만은 전혀 평범하지가 않아.
네.
들판을 달리는 소년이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시간을 달리는 소년이야. 원기에 모든 게 다 들어있어. 어, 어?
네.
아,
그래서 바로 대표성이라는 거예요. 이 원기한테는 우리가 생각할 때 어, 키워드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
예.
키워드가 이 사람이 소년이라는 거잖아.
네.
키워드를 생각해야 돼. 이 사람 소년이잖아.
음,
어?
열여덟 살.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원기한테는 시간 문제라는 말이야. 우리는 다 시간의 선상에 위에 놓여 있어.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은 시간을 걸어가거나 그냥 무릎걸음으로 가거나 그런데 이 사람은 달려가잖아.
음,
이런 제목은 단 사람한테 줘도 단 사람한테 맞지가 않고 가져가질 않아.
아, 그렇죠.
제일 많이 고민을 한 이유가 또,
고민을, 제목을 쓸 때는 고민하는 게 아니야. 고민을 해서 될 게 없어. 편안하게 이렇게 있다가 어느 날 와서 탁 올 때 쉽게 말하면 영감 같은 거 이런 도움을 받아야지, 세상에서 고민해서 되는 것은 거의 없어요.
그 유퀴즈에서 되게 제가 공감했던 거는요, 누군가를 좋아하는 거.
응? 응? 응?
<laughs> 시인님께서 좋아하는 사랑하는 여자에게 애정을 표현했는데 실연의 아픔이 있었고 그걸 통해서 글을 썼다.
응? 내가 그래서 성공했어요.
시연, 네.
말하자면 지가 저보고 성공했다고 하면 좀 뭐하지만 나는 마이너 중에 마이너예요. 어? 마이너라는 것은 이제 부족하다는 거지. 메이저라는 것은 이제 충분하다는 뜻이고, 잘 살고 못 살고 그런 걸 떠나서, 승패를 떠나서 이제 부족한 사람은 마이너예요. 근데 이제 나는 평생 동안 내가 가진 마이너를 어떻게 하면 메이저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참고 계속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끝까지 하느냐, 이걸 내가 생각했거든.
아,
그래서 지금은 뭐 책 내는데 이런 데는 뭐 내가 마이너라고 못하지. 메이저가 됐다고 봐야 되는데, 그래도 나는 마이너의 마음으로 살아요. 그게 아마 이 원기 군한테 느낌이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걸 통해서 우리 젊은 친구들한테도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네. 음.
마이너이고 실패자이고 어, 낙오자이고 어, 뒤재의 선사이고 소수자일지라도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음.
네.
자기가 갖고 있는 제일 소중한 것은 생명이고 사랑이니까 주어진 생을 끝까지 잘 살아야 된다는 생명이고, 생명이라는 건 자기에 대한 거예요. 사랑은 다른 사람에 관한 거예요.
음.
음.
네.
음, 생명은 나에 대한 얘기고, 그래서 제일 생명에서 중요한 것은 나를 존중하는 거예요.
음.
나를 끝까지 믿고 희망을 주고 하는 거고, 사랑은 그거는 내 문제가 아니에요. 다른 사람 문제라고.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 같아.
음.
내가 아무리 사랑이라고 해도 저쪽에서 그걸 사랑이라고 인정하지 않으면 사랑이 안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진짜 사랑이 되려면 저쪽에서 마, 만족할 만한 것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음.
그래서 그것도 내가 늙어서 깨달은 거야. 생명과 사랑. 그걸 가지고 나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도 고민했고 끝까지 밀고 나왔고 지금도 마찬가지야.
어.
근데 미안하지만 자네나 나 같은 노년은 어, 이성 그런 것은 생각하지 마라.
<laughs>
화, 화 무엇보다도 화 어떻게가 중요하다. 그 가려울 거다.
네. <laughs>
<laughs> 아, 네.
나이가, 나이가 들으면 가려워.
이제 가려.
어, 이 사람.